왜 하십니까? 경찰. 그 새끼들 그 신종 마약 제조해서 약에 취한 여성들 상대로 강간하고 몰카 찍고 인터넷에 올려서 회원 모집해서 그 약도 팔아먹는 새끼들이더라고요. 사람이요. 억울하고 분한 일 당하면 누군가를 찾아요. 도와달라고. 나 혼자서는 너무 힘이 드니까. 그런데 그 상황에 내 편이 하나도 없어. 물론 돌아보면 내 편이 있기는 한데 힘이 하나도 없어. 그럴 때 찾는 게 당신들 같은 경찰이에요. 사람이라면 같이 억울하고 분해서 벌벌 떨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실적. 당신들 밥그릇 쫓아서 신나게 달려갈 때 그들 곁에 누가 있었는지 알아요? 강력반에 도움 안 돼서 민원실로 쫓겨난 짐짝이랑 그 짐짝 도와주다 민원실 잘린 주무관? 뭐 이런 거? 이런 건 씻으면 사라져요.